아, 근데 진우씨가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니까 뭔가 수상한데 뭐 단점 같은 게 어디 있죠?
단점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우씨, 제 친구가 고시원을 살고 있는데 진짜 도저히 못 살겠다 하더라고요. 사십만 원 정도에 더 좋은 방들이 있을까요?
아, 저 월 사십만 원씩 내면서 이제 아직도 고시원 살아요? 아, 참, 이 이십일 세기에 아직도 사십만 원에 고시원을 살아? 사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내야 되나?
아, 더 싼 게 있어요?
따라와봐.
아, 지상층이에요?
아, 사십만 원씩이나 내면서 반지하 살 생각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지상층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저기 빛 보이지? 얼마나 저, 어? 아름다운 빛 바로 보이죠? 자, 저기입니다. 지금 여기서 들어오라고 지금 벌써 인사하잖아. 어? 지금 들어오라고 지금 여기 햇빛이 인사하잖아.
누가요?
신발 신고 들어오셔도 돼. 어차피 주인분이 다 깔끔하게 청소 다 해드립니다. 자, 이 방입니다.
고시원이랑 다를 게 뭐죠?
아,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되죠. 방을 보실 때 무조건 고시원이랑 여기랑 방 사이즈나 이렇게 보시면 안 돼. 그리고 봤었을 때 고시원은 침대 하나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식사할 공간이 없단 말이야. 근데 봐봐, 여기 식탁 놔둘 수 있잖아.
네?
식탁 놔둘 수 있잖아요, 여기에. 그리고 냉장고, 옷장, 그리고 서랍장 다 있잖아요.
아, 고시원은 근데 그 밥 같은데 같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지 않나요?
그거는 이제 나가서 먹어야 되는데 이제 피디님이나 저 같은 아싸 새끼들은 <laughs> 이제 좀 가서 먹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예. 괜히 이제 혼밥 먹고 하면 좀 찝찝하고 그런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혼자서 밥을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여기가 고시원이랑 좀 다른 점이 뭐예요?
티비 있죠?
네?
티비.
이게 지금 티비라고요?
이 티비예요. 컴퓨터 모니터 정도 사이즈인데 티비 있고 여기 위에 바로 책장 이렇게 있고 여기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 자, 이거 아늑하다 아늑해. 바로 이제 공부하다가 다른 공부해야 된다, 뭐 역사 공부해야 된다, 바로 꺼내면 돼요. 바로 꺼내서 바로 공부 가능. 예, 그리고 여기 신발장 바로 있잖아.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이 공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가져갈지 누가 몰라.
아, 진우씨 근데 머리에 배관 같은 건 뭐예요?
아, 이거는 배관이 아니고 여러분들 가끔 보시면 이게 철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보세요. 여기가 사이즈가 그렇게 좁지가 않아. 한 두 평 반에서 세 평, 아, 세 평 좀 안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 행거를 놔주잖아요. 그러면은 자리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빨래하고 옷걸이로 빨래 말리면 되지, 이걸로.
아, 여기가 지금 그러면 빨래 옷걸이에요?
빨래 옷걸이 만들, 만들, 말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어컨 켜놓고 말리면은 좀 빨리 말리겠지. 여기가 고시원이랑 또 다른 점 뭐냐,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방 안에 세탁기가 없어. 방 안에 세탁기 없는데 여기 바로 세탁기 있어요.
세탁기도 투톤이네요?
네, 그쵸. 요즘에는 이제 자동차들도 이제 예를 들어서 막 롤스로이스 아니면은 람보르기니 이런 고급차들 있잖아. 그런 고급차들도 투톤으로 많이 바꿉니다. 요즘 트렌드야. 트렌드 따라가야지.
아, 그럼 이거 신형이겠네요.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가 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세탁을 했어. 근데 안에 딱 열었는데 빨래가 있잖아. 그럼 개빡쳐. 그거 그 남의 그, 그 속옷 잡아가지고 올려놓고 내 거 넣고 막 없어지면 또 누가 있어? <laughs> 누가 있어? 이러고 화내거나 있고. 그러지 말고 이런 데 살아야지.
아, 근데 싱크대 보니까 얘는 어디 아픈가요? 왜 반창고 뭐예요?
얘는 이제 아픈 게 아니고 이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어떤 게 뭐 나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혹시 저기서 벌레가 나오나요?
아직 확실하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가 그리고 삼 층이잖아.
그럼 이건 뭐예요?
하, 아마 확률적으로 화장실 보세요. 모텔 에디션 보이시죠? 네, 모텔 가면 이런 딱 유리로 딱 섹시하게 딱 여자친구랑 남자친구 있을 때 내가 딱 샤워를 하거나 할 때 보이잖아. 아, 내 남자친구 여기서 샤워하는데 몸이 지리는 거야.
아, 진우씨, 근데 이 문은 잠그는 게 없나요?
아, 이거는 잠그는 잠금 장치는 따로 없습니다.
아, 그럼 안에 누가 있는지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제 똑똑똑 해봐야지. 예의지, 그게. 우리 이제, 어? 우리 천조국, 뭐, 우리 무슨 국가냐? 우리 같은 예의 지방 국가? 예비, 그 예비, 예의 국가. 가족끼리 살 때도 이제 방, 방에다가 녹화하세요 이런 거 붙여놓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우씨, 근데 지금 이 옷장이 이 정도면은 진우씨처럼 옷 없는 사람만 입주 가능한 거 아니에요?
어, 이제 그래도 보시면 이제 롱패딩 정도까지는
롱패딩이요?
키가 좀 작은 사람들 까지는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아니면 여기 있잖아. 이게 딱 경계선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겨울옷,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빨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머리 써가지고 쓰면 되는 거지.
아, 새 옷이랑 빨래 옷이랑 같이 하면 냄새 나지 않나요?
빨래는 이쪽에 놔두고 이제 마른 것들은 다 이쪽으로 놔두면은, 예, 이렇게 다 이제 창조경제로. 예.
어, 하고 이제 잠은 또 여기서 자고.
네, 근데 대신에 좀 아쉬운 게 있죠. 이렇게 누워있을 때 물이 떨어져가지고 깨어질 수가 있어. 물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 예, 그런 걸 좀 알아주셔야 됩니다.
냉장고도 지금 보니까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작동이 되는 건가요?
작동은 되죠. 작동은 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족이 김치를 보내줬다. 그럼 김치밖에 못 먹는다. 예, 그 정도로 이제 알아주시면 됩니다.
아, 진우씨, 근데 고시원은 라면도 주고 밥도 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음식하면은 냄새도 나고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는?
가격 들어보시면은 밥, 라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왼쪽 한번 돌려보세요.
아, 지금 이 건물인가요?
이 건물이 만약에 고시원보다 더 싸다고 하면은 믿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자, 들어오세요.
진짜 여기 맞아요?
들어와봐.
또 지하죠?
아, 지하 안 가. 지하 없잖아. 봐봐. 지하 없잖아요.
오, 그러네요.
들어와 봐봐. 근데 대신에 키 큰 사람 좀 조심해야 돼. 여기에 이제 박을 수가 있어.
그건 진우 씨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엘리베이터는
아, 이게 조금 단점인데 한번 운동한다 생각하고, 예, 올라오면 되죠.
여기가 마당인가요?
방이 이제 그렇게 넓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빨래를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공용으로 쓰는 건가요?
공용으로 쓰는 거죠, 이거는. 행거 이거 다 있어. 행거 안 사도 돼. 행거 여기 다 있어요. 이런 장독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여기 김치 담그고,
이것도 그럼 공용인가요?
이거는 <laughs> 공용은 아니고 이거는 이제 주인분께서 따로 쓰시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주인분이 또 착하셔가지고 막 김치 담그거나 하면 조금씩 이렇게 또 드리기도 해. 주인분이 엄청 착하셔.
아, 여기 그러면 정수기랑 이런 것도 다 그럼 쓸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정수기, 전기레인지, 전자레인지 이런 거 다, 다 공짜야. 다 공짜. 자, 이제 들어오세요. 자, 자, 놀라지 마세요. 들어오세요. 외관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 진짜로.
분리형이에요?
예, 여기 다 이거 분리형 다 돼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뭐야, 방 안에서 밥 먹으면 냄새 난다 그랬지. 분리형 되어 있으니까 밥 해서 해놔도 냄새 들어오질 않아요, 이 분리형 때문에. 그리고 고시원 사는 사람들, 방 안에 내가 월세 사십만 원씩 내는데 친구 못 데리고 오잖아. 방 안에서 제대로 내 통화도 제대로 못해. 여름에 나가가지고 땀 삐질삐질 내면서 통화하고 그래야 돼. 겨울에 춥다고 추운 데로 또 나가가지고 썸 타는 여자랑 계속 이렇게 얼굴 떨면서 이제 전화해야 돼. 방음이 너무 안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분리형 다 있잖아요. 자, 이거 하나 있으면은 방음 진짜 바로 끝나. 여자친구 데리고 오잖아? 이거 하나 있으면은 목소리 큰 여자친구.
아, 근데 진우씨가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니까 뭔가 수상한데 뭐 단점 같은 게 어디 있죠?
단점은 어, 방 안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단점은 여기 언덕이 거의 경사가 한 삼백 미터가 언덕이에요. 웬만한 이제 히말라야 <laughs> 올라갈 정도의 경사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감안해야 된다. 여튼간에 어차피 역이랑도 가까워요. 이번에 역 생겨가지고 또 여기가 자치의 성지 신림동이에요. 여기 이제 바로 앞에 역 바로 생겼어. 걸어서 십 분이면 가.
아, 그럼 여기가 그럼 역세권에다가 고시원보다 싼 거예요?
그치 그치.
근데 좀 언덕이 높다.
많이 높다. 존나 높다. 십, 높다.
아, 진우씨, 그리고 아까 투톤이 유행이라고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투톤으로 이렇게 얼룩진 거예요?
어, 이거는 좀 이제 바꾸는 투, 바꾸는 쪽이 낫지 않을까. 예. 이불이니까, 이불이니까 이거 뭐 바꾸면 되지, 이거야. 예. 이거야 뭐 바꾸면 되는데.
어? 어, 지금 이렇게 벽 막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거의 벽뷰네요?
아니죠. 자, 조금 돌아가면 되잖아. 조금 돌아가면은 바로 보이죠.
와, 근데 진짜, 와, 진짜 높긴 높나 보네요.
<laughs>
산이랑 눈 마주쳤는데요?
진우 씨가 중개를 되게 오래 했잖아요. 근데 진우 씨 입장에서는 이제 고시원이 난 것 같으세요? 아니면 언덕이 높은 이런 월세집이 나아요?
저는 이제 케바케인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언덕에 있는 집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고시원은 전화통화 못해. 그 내 방 안에서 내가 월세 내지만 제대로 생활을 못하는 곳이 많단 말이야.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하지만 원룸에서는 내가 통화를 하고 지금 내 목소리 들어봐봐. 엄청나게 시끄럽잖아. 텐션 이만큼 올라갔잖아. 근데도 아무 말 하지 않아.
아무 말 못하는 거는 진우 씨 여기 있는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